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일월 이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니시라. 아멘. 앞으로 한 달 정도 어, 신명기 일 장부터 해서 십팔 장까지 어, 우리가 읽게 됩니다. 여러분 신명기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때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어, 개괄적으로 먼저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먼저 신명기라는 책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부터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잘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신명기의 신자는 되풀이할 신자이고 명자는 명령명, 어, 율법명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합치면 무슨 뜻입니까? 되풀이된 명령 혹은 되풀이된 율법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도 Deuteronomy라고 하는데 deutero는 두 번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nomy는 명령, 율법 이런 뜻입니다. 영어도 한자말이랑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되풀이된 명령. 근데 여러분, 왜 되풀이된 명령이냐? 이건 신명기의 이 시간틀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여러분, 신명기의 배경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다음에 시내산에 모이게 하죠. 거기서 두 가지를 갖추라고 그들에게 요구를 하십니다. 하나가 율법이고 다른 하나가 성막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요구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정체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사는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 자들이고, 그 명령을 지킬 때 내재적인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통해, 다시 말하면 교제함을 통해서 그 율법을 지킬 힘을 부여받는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이 두 가지를 요구받습니다. 이때, 이 시기에 레위기가 그들 가운데 주어집니다. 여러분, 레위기 내용 뭔지 기억하시죠? 성막에서 제사는 어떻게 드려야 되고 제사들이 백성들이 세상 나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 얘기가 기록되어 있는 게 레위기입니다. 그리고 민수기에 넘어와서 하나님께서 광야로 진군하라는 명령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의 히브리서 성경 제목이 광야에서, 이게 히브리 성경의 제목인데 민수기 십 장 십 절에 보면은 그 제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뿌 하고 불고 언약궤를 중심에 두고 일사불란하게 광야로 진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는 스토리들을 다룬 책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내용이 어떻습니까? 광야에서 어떻죠? 불평과 불만으로 점철된 생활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 없어서 불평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하고, 가는 길이 고되다고 불평하고, 그 불평의 절정이 뭐냐? 민수기 십삼 장에 나오는 그 유명한 정탐꾼 사건입니다. 이 출애굽하고 이 년 정도 만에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가나안 땅 바로 목전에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정탐을 해놓고 보니까 그 땅의 백성들이 너무 크고 강대하다는 이유로, 거기에 성곽들이 너무 크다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해주신 언약을 불신하고 정탐하고 돌아와서 불평을 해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식의 불평, 이런 식의 불신을 두고 볼 수 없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믿음이 없어서라는 평면적인 대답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끝, 구원시키고 끝, 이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셔서 율법을 통해 세상과는 다른 삶의 방식을 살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을 만방에 증거하는 목적으로 그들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제사장 나라라는 말 속에 담겨 있는 뜻인 겁니다. 세상은 자기 탐욕대로 살고 욕심대로 살지만, 욕망에 충실한 삶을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율법의 명령대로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을 섬기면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어느 순간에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이 필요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변에 하나님 믿지 않는 나라, 부족들은 이렇게 안 살거든요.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는데 소외되고 연약한 자, 이게 되게 불편한 일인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주변 문화에 이내 다 동화되기 마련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식의 불신을 용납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결과가 너무 뻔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신뢰가 생길 때까지 광야 생활을 시키시는 겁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출애굽 일 세대는 이 믿음을 가졌던 여호수아 갈렙을 빼고 다 죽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이 세대들은 이 광야 같은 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구나, 이 사실을 반복적으로 사십 년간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백성들이 뭔가 부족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이 결코 짧지 않다는 사실을 사십 년간 그들이 배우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이 싹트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신명기로 넘어오는 겁니다. 아까 신명기의 배경이 뭐라고 했었습니까? 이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목전에 있는 겁니다. 그 앞엔 누가 있냐? 백발이 성성한 백이십 살의 노인 모세가 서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모세 앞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출애굽을 경험한 사람은 이제 모세, 갈렙, 여호수아, 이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모세가 무슨 통보를 받았냐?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통보를 받습니다. 이런 모세가 이 백성들에게 뭘 해줘야겠습니까? 이 젊디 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금 되풀이해서 가르쳐줘야 될 책임이 모세에게는 있는 겁니다. 다시는 출애굽 일 세대가 저지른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다시금 가르쳐줘야 될 이유가, 그 명분이, 그 사명이 모세에게 남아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무슨 책이냐? 백발이 성성한 모세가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책.
설교 모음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신명기의 전체적인 내용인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가장 중대한 실수를 모세가 다시금 꺼내와서 그들에게 회상시키는 장면입니다. 그 실수가 뭡니까? 가장 중대한 실수. 아까도 나왔지만 정탐꾼 사건입니다. 이 내용이 사실 민수기 십삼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는 사실에 관한 내용들이 적혀 있는 거고, 신명기의 목적은 뭐라고 했습니까? 모세가 이런 실수를 다시금 하지 말라는 역사적인 교훈으로 이걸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같은 내용을 보도하고 있지만 이 기록 목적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 땅의 열매가 참 좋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땅이 참 좋았지만 이십육 절에 보니 정탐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는 올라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십칠 절 볼까요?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이런 말들이 막 퍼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정탐을 갔더니 거기에 깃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들이 있고 견고한 성읍들이 있고 난공불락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보이는 현실에 압도되어서 뭐라 뭐라 말하고 있냐? 장막 중에서 원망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셔서 아모리 족속 손에 넘기시려고 지금 이런 일을 계획하고 계신다 라는 말들이 퍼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현실이 좀만 어려워지자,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어려워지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그 백성들에게 주신 언약을 의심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보이는 현실이 좀만 어려워지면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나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아, 미워하셔서 이런 고초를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 같다, 우리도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한시도 사랑하시지 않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한숨 짓는 그 순간에도, 어려움이 찾아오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성경의 가장 중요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게 로마서 오 장과 팔 장입니다. 그 유명한 장면 아닙니까? 로마서 오 장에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바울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오 장 읽어드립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줄 못하는 그 순간에, 예쁜 짓 하나 한 주간 해내지 못하는 그 순간에, 심지어 죄를 짓던 그때에 우리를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아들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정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 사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이 끊어지나요? 어떤 경우에도 끊어지지 않는다 말하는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어떤 잔혹한 현실이 찾아올지라도, 너희들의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얼마나 어둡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강력하니 너희들 이 사랑 의심하면 안 돼. 첫 번째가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압도되었던 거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기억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실패했다라고 가르쳐줍니다. 백성들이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혼란스러워하자 이십구 절에서 모세는 이런 식으로 그들에게 얘기했다라고 가르쳐줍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는 걸 너희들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했다고 기록되어 있냐? 삼십이 절에 보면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본 게 무엇이었습니까? 열 가지 재앙 받잖아요. 그 결과로 그때 당시 가장 강력한 대제국의 왕인 바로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줬다는 걸 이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홍해바다가 갈려서 적군들이 수장되는 것도 이들이 다 봤고, 광야에서 물이 없다 말할 때 물이 터져 나오는 것도 봤고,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낮과 밤에 함께 했다는 것, 그들을 인도했다는 것도 그들이 다 목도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를 경험했다면, 과거에 경험했다면 어려움이 찾아올 때 과거의 이 기억들, 하나님이 날 도와주셨던 이 기억들을 소환해내셔 어려움들을 물리쳐야 되는데 그 기억을 떠올리지 못하고 삽시간에 보이는 현실에 압도되어서 불안과 이 두려움에 잠식되어서 하나님을 불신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못된 버릇 중 하나는 받은 복을 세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배학자들은 예배의 가장 중요한 행위 가운데 하나가 기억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배란 뭐하는 행위냐? 하나님 사랑을 늘 까먹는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모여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바울이 떡을 뗄 때마다, 포도주를 따를 때마다 나를 기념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 기념이란 말은 기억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배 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하나님이 날 위해 행하신 것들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날 위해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는데요? 나 하나 살리기 위해서, 이 죄 많은 나 하나 살리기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기억해내야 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를 휘감고 있음을 기억하며 나 역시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다짐하는 것, 이게 신앙의 가장 중요한 행위 아니겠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이 어려우면 우리는 늘 하나님 사랑을 의심하면서 뒷걸음치지만 하나님은 그 어느 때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편이 되어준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보이는 현실이 아무리 모질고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 사랑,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시작되는 하루, 시작된 이 새해에도 하나님 편에 서기를 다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 아득해서 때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등질 때 많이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이 날마다 커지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붙들어 주시고 시작된 새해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해 주실 우리 주님 이름 찬양드리오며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